네, 지금 바로 나오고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커넥터.
네, V2L. 네. 원리 안 쓸 경우는 있으니까 굳이 이거는 쓸 일이 많지 않겠다, 요즘에는.
그런데 이 실내는 몇 와트까지밖에 안 되고 여기는 이제 7.5kW까지 돼가지고 냉장고라든지 다 요거는 가능한데 실내는 안 되거든요.
네, 네, 캠핑 정도는 될 거 아니에요, 이걸로.
근데 캠핑할 정도도 조금은 부족하죠, 사실은. 왜냐하면 전기장판이나 이런 거 하려면 1kW 분명 넘는데 여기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캠핑하시려면 이걸 하는 게 무조건.
이렇게 가장 무난하게 생각하는데,
네, 몇 와트 안 돼서 전력 공급이 안 돼요.
그냥 간단하게 이런 것도 뭐 컴퓨터 하는 정도는 쓰겠다.
네, 충분하죠, 그 정도는. 이제 뭐 전자레인지를 하거나 그런 건 안 되니까.
캠핑 가서 굉장히 쓸 일이 많지는 않잖아요.
그런데 뭐 그릴도 가능하고요. 뭐 냉장고라든지 뭐 이런 것들까지는 가능하니까.
예. 겨울에는 정작판은 틀지만 거의 평상시에는 뭐 그릴을 쓸 일이 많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
캠핑하면 그릴 다 많이 쓰죠.
그냥 장작 피워거나, 조그맣게 장작 피워거나 다 거기서 구워, 경우가 많으니까.
그렇죠. 근데 이제 장작을 안 해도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. 굳이 이렇게 들고 그럴 필요는 없이 전기 코드만 꽂으면 바로 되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저희가 지금 저 기계랑 뭐 저 포토 프린터랑 다 이 외관으로 V2L 기능을 사용을 해서 전력 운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.
기존 V2L은 꽂고 또 변하는 게 꽂고 또 하는데 그게 아니라 직접 콘센트로 꽂기가 되는구나.
네, 네, 맞습니다.
혼자 계약해서 사는 걸, 그 보면 꽂고 또 그 다음에 또 아답터 꼭 콘센트 꼽는 아답터를 꽂고 또 꽂고 또 해야 되니까.
그렇죠. 네, 그렇죠. 네네. 근데 저희는 이거를 그냥 일체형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서 훨씬 더 편하죠. 가격도 이 어댑터만 했을 때보다도 더 저렴하기도 해서.
그 어디도 더 하자니까 꽤 가격이 만만치 않던데.
네, 그렇죠. 그게 한 20만 원 정도 하는데 저희는 그거 콘센트까지 다 포함해서 18만 원 정도.
네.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변환기까지, 콘센트 꽂고 변환하는 것까지 있어야 되니까.
그렇죠. 이 어댑터 하나랑 콘센트 멀티탭이 두 개 이렇게 필요한데 저희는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.
네. 네. 이렇게, 여기 머스텍의 앞에 여기 꽂게끔 해놓은 거 하나 있어야 되고, 그러니까 그게 없으면, 그것만 있으면 그냥 바로 콘센트 꼽는 게 아니니까.
네, 맞습니다. 네,
이런 식으로 바로 꼽는 게 아니니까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, 이거 20만원, 그거 해가지고 한 30만원 정도 들던데, 가격이.
네네. 30만 원 안쪽으로 될 건데 저희는 이건 20만 원 안쪽으로.
와. 그, 그게 뭐, 옵션 장난지? 지난한 거 30만원 그거 하나 때문에.
아, 예. 뭐 이유가 있겠죠.
솔직히, 이렇게 그냥 일체형으로 만들어 팔면 뭐, 두 개를 동시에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잖아요.
네, 필요하시면 저희 거 구매하시면
이게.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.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, 이제는 휴대용 그 배터리 안 가도 되고, 이렇게 간대, 콘서트 하는 공연하는 사람들 보이던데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빼가지고, 이렇게 딱 뽑아가지고, 다. 이렇게. 길거리 콘서트, 버스킹 하는 거 보면 다 이렇게 그냥 쓰던 옛날 같이, 뭐 무거운, 저 정도 크게 배터리 막 들고 와가지고 쓰고 막 하는 게 아니고, 이제는 이렇게 편안하게 빼다가 그냥 편하게.
돼요. 전기차 타시나 봐요. 되게 잘하시네요.
제가 정비하니까 아니까, 차 정비하니까, 보면, 그래? 이렇게 써가지고 딱, 공연하는 게 딱 하니까 다, 이렇게 두 대만 있으면 웬만한 소규모 공연 같은 것도 해줄 거다 보니까, 또 완충해 보면,
그거 뭐 만드시는 해봐야 되는데 직접 이루어지가
예. 그러니까 한 시간, 한 시간, 2시간짜리 소규모 공연 같은 거 있잖아요. 공연 같은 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조그마한 공연, 행사하는 거, 행사에서 각각 간단하게 공연하는 거 있잖아요.
뭐 행사 이런 거.
그런 거 보면 이런 거 탁 주변에서 할 때는, 밖에서 할 때 탁 뽑아가지고 딱 해가지고 하는 거, 공연하는데 한 시간, 2시간, 버스킹이나 뭐 아니면 뭐, 이렇게 잠깐 뭐, 한 시간짜리 강연하는 거는 어쩌는 거 보면 그런 것들, 밖에서 이제 야외에서 한 시간 이내로 강연하는 것들 보면, 그냥 뭐, 옛날에는 발전차 잡고 와그네 그리고 다 했는데 그게 없이 이제 이걸로 탁 뽑아내 탁 무대 무대 해놓고 탁 뽑고 탁 딱 마이크 하나 딱 설치해 딱 강연하고 공연하고 다 하는데 옛날에는 보면 막 마이크 발전기 다 와야지 막 하고 막 소리가 발전기 다 와가지고 막 그냥 꽂고 막 하고 했는데 그게 그럴 필요 없이 이분이 나인 같은 거 두 대만 있으면 또 해주는 게 문제가 없으면 보니까 하여튼 그래서 알겠습니다.